맥락 이해와 상황별 응용 능력이 기계와 차별화되는 인간만의 고유한 지능임. 머신러닝보다 강력한 인간의 직감과 경험의 힘, 정말 대단해요. 70년대 공장에서 일하시던 분들 보면 기계 소리만 들어도 뭐가 문제인지 바로 아시거든요. 수십 년간 쌓인 경험이 만들어낸 직감은 어떤 데이터 분석보다 정확했어요. 회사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도 마찬가지예요. 복잡한 분석 자료보다는 현장에서 느낀 감각을 더 신뢰하셨거든요. 그리고 그런 판단이 대부분 맞았어요. 선배들이 후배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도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그런 감각이었어요. 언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몸으로 익히게 해주셨거든요. 이웃들과 대화할 때도 그래요. 상대방의 표정이나 말투만 봐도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세요. 사람에 대한 이해가 깊으시니까 가능한 거죠. AI는 패턴을 분석하지만 인간은 맥락을 이해해요. 같은 상황이라도 시간과 장소, 사람에 따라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거든요. 그런 유연한 사고가 진짜 지능이에요. 기계는 정해진 규칙대로만 작동하지만 인간은 상황에 맞게 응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쩌라고요? 우리도 그런 직감을 키워야죠. 데이터에만 의존하지 말고 경험과 감각을 믿는 용기 말이에요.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